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열세 번째 알파벳인 멤으로 시작합니다. 예, 먼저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부터 백십이 절까지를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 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아멘. 예, 구십칠 절은 어, 어찌 그리 얼마나 많이의 뜻을 지닌 마로 시작합니다. 시인이 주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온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라고 말합니다. 읊조린다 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시하흐는 어, 묵상한다, 연구한다, 생각한다, 가만히 바라본다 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인이 말씀을 사랑하는 정도가 얼마나 대단한지 그 말씀을 하루 종일 생각하고 묵상하고 가만히 바라본다 라는 뜻입니다. 어, 왜냐하면 이 말씀은 아, 시인을 괴롭히는 세상 사람들의 그 어떤 지혜보다 뛰어나기 때문이고 그 어떤 스승보다 낫기 때문이고 그 어떤 노인보다 명철하기 때문입니다.
백삼 절에도 표현되었듯이 시인이 묵상하는 이 말씀은 얼마나 단지 꿀보다 더 달다고 표현했습니다. 시인이 온종일 읊조리는 말씀이 꿀보다 더 달기 때문에 마치 벌이 꿀을 찾아 나서듯이 시인은 날마다 쉬지 않고 그리로 달려갑니다. 언젠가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기 때문에 어, 맛본 사람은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함으로 얻는 유익, 유익은 실로 엄청나서 삶의 모든 문제들을 이겨내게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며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을 붙쫓아야 합니다. 룻이 삶의 모든 것을 걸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쫓듯이 우리 또한 삶의 모든 것을 걸고 말씀을 붙쫓아야 합니다. 이어서 백오 절은 히브리어 열네 번째 알파벳인 눈으로 시작합니다. 그 첫 단어는 등이라는 뜻을 지닌 네르입니다. 시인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등이 시인의 인생의 앞길을 비추는 빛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백칠 절에 나오듯이 지금 시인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어두움이 너무도 짙어서 자신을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상태에 있다고 여깁니다. 그때 시인이 선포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가 깜깜한 밤길에 아주 작은 등불 하나만 있어도 어, 어떻습니까? 걸을만해집니다. 주의 말씀이 내 발을 비추어 내 걸음이 올무에 걸리지 않도록 지켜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주님께 자원하여 예물을 드리는데요. 그 제물이 돈이나 물질이 아닌 것이 참 놀랍습니다. 시인이 주님께 드리는 제물은 입술의 제물입니다. 이것은 마음 깊은 곳에서 드리는 마음의 제사입니다. 선지자 호세아는 우리의 입술을 송아지 대신 드리리다 라고 고백하며 제사를 드렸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찬미의 제사를 항상 하나님께 드리자 라고 선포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범한 그 큰 죄에서 돌이킬 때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더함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만물은 처음부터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것은 입술의 제물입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것은 찬미의 제사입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것은 상한 심령입니다. 상한 심령으로 나의 죄를 고백하며 나아갈 때 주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건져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는 입술이 아닌 찬송의 제사를 드릴 때 이것이 예수님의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주의 말씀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우리의 온 마음을 기울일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공의를 행하실 것입니다. 이 공의는 심판입니다. 죄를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공의는 의로운 심판입니다. 나를 의롭게 다시 세우, 세우시기 위한 우리 주님의 심판입니다. 오직 의로운 사람만이 오늘 예수님과 함께 영생의 교제를 나누며 부활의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께서 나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 심판 가운데 세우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입술의 제물이 무엇입니까? 우리 입술의 고백을 받으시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의롭게 세워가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봅시다. 오늘 하루 말씀을 사랑하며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성도님의 앞길을 비, 비추어서 복의 길을 걷게 할 것입니다. 아멘.